흐름 보다가 바닥을 잡아서 접근을 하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바닥 잡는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주고 다른 검색식이 잡아주는 변곡점 종목의 물량 매집이 끝난 종목들, 그리고 물량 매집 과정 중에 있는 종목들의 저점 잡아서 매집 파동 먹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두 가지만 알면 주식 투자 생활에서 손실 없이 분할 매수로 따라가면서 저점 잡아서 다음 파동 먹고, 저점 잡아서 1차 파동 먹고, 1차 파동 이후에 다시 조정 구간에서 저점 잡아서 2차 파동 먹고, 이렇게 간단하게 딱 하다 보면, 말은 또 쉽게 얘기 드리지만 여러분들께 계속 강의 드리고 있고 실전 투자에 대한 강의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실시간으로 실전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대응을 어떻게 하면 최선의 대응책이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대응해 가시면서 연습하시고 주식하는 그런 테크닉을 조금 익혀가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